꽉 밟으셨어요, 이쪽에요. 꽉. 요번에 임대농 기계로 나가는 콤바인이에요. 아, 열쇠가 어디 갔냐? 사장님! 사장님, 키 어디 갔어요? 키요.
키 거기 꽂아놨다던데. 그냥 실어주고 그러는데 키 꽂아놓냐 그랬더니 꽂아놨다고 그러던데. 부자돼서 갖고 그냥 키 꽂아놨다고. 거기 다, 다 있다고.
아, 이 안에 들었네.
그 안에 있구나.
자, 이 콤바인 내릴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음, 키가 왜 안 들어가냐? 이렇게 안 들어가? 야.
없어요?
아, 있는데. 키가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?
참.
안
절대 타고 내리는 거 아니에요. 떨어지면 혼자 떨어지고 마는 거요. <laughs> 이렇게 때리는 게 더 안전해. 딱 해서 맞춰놓고 내려오고 확실하게 딱 보고 그냥 내려보내는 거야. 씨. 어, 위에서 오물조물하면 그냥 넘기는 거야.
후방 카메라.
아직도 많이 남았는데.
아니 뭐 어차피 저 안에 들어오면 돼. 어차피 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. 다. 그렇지. 후방, 후방 카메라까지 달렸네. 밥 먹으러 안 나? 금액이 이게 그 수입품 기계 살 돈이면 이거 두 대 값이 수입품 기계 한, 한 대 값 정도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, 뭐 수입품 기계 한 일억 오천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한 일억 육천 얼마 두 대에 해가지고 이게 팔천육백 얼마인가 그럴 거야 아마. 음, 그건 뭐 올해 금액이고요. 올해 금액이고 변동은 또 내년에가 또 틀리는 거고 틀릴 수도 있고. 오 년 상한 무이자 오 년, 오 년 상한이에요. 무이자 무이자 상한. 저희가 이게 임대로 기계로 나간 게 이게 지금 두 대째네, 두 대째. 금액도 괜찮고 기계 자체도 대동 콤바인이 기계가 괜찮아요.